자, 매일 정리노트 OX 문제 보러 갈게요. OX는요, O 지문은요, 확실하게 보시고요. X 지문은 어디가 틀린 포인트인지 저랑 잡으면서 가셔야 됩니다. 1번입니다. A 부동산 가격 나왔어요. B 부동산 수요 나왔어요. A와 B가 등장했으니까 두 개의 재화가 등장한 거죠. 두 개 이상의 재화가 등장하면요, 뭐예요? 교차는 대보죠. 그래서 대체재가 되거나 보완재가 되어야 되는데 가격이 상승했대요. 수요가 증가하였대요. 가격 상승할 때 수요 증가하면요, 대체재에 해당한다. 맞네요. 2번입니다. 소득이 증가했대요. 소득 뜨면요, 여러분들이 정리하셔야 할 거 뭐죠? 소득은 정렬, 정렬, 정렬했죠. 그래서 정상재는요, 소득 증가할 때 수요가 증가합니다. 이는 정상재에 해당한다고요. 이것도 맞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번과 2번은요, 교차의 탄력성에 있는 내용과 그리고 소득 탄력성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둔 겁니다. 그래서 1번, 2번 지문 묶어서 잘 정리해 주시고요. 3번 해당 지역과 대체 관계 지역에 있는 것에 혐오시설, 기피시설이 입지하면요, 대체 지역에 혐오시설이 들어온대요. 그러면요, 해당 지역의 수요는요, 수요 뭐요? 증가하게 되겠죠. 제가 늘 말씀드리고 늘 노래 불러드리는 게 있죠. 증가, 우 하시면 되죠. 증가하니까요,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가게 됩니다. 수요 곡선 좌측이 아니라 우측입니다. 틀린 지문이네요. 됐죠? 증가, 우. 그게 수요든 공급이든 증가하면요, 곡선은요, 우측으로 가는 겁니다. 3번까지 해드렸고요. 자, 4번부터 보시면요. 토지의 물리적 공급 곡선은 우하향하고 용도적 공급 곡선은 수직이다. 아니죠. 바뀌었죠? 우상향하는 것은요, 물리적 공급 곡선이고요. 수직이어서 완전 비탄력적이고요. 양이 불변하는 것은요, 물리적 공급 곡선이라서 두 개가 바뀌어야 되죠. 틀린 지문입니다. 5번 단기 공급 곡선이 뭐예요? 장기 공급 곡선보다 기울기가 더 가파르다. 기울기가 더 가파르다는 말을 해석해 봅시다. 기울기가 가파르다는 말은요, 탄력, 비탄력, 비탄력, 적이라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단기에는 비탄력, 장기에는 탄력인 거죠. 가파른 거 맞습니다. 6번입니다. 수요의 증가폭과 공급의 증가폭이 같다면 나왔어요. 증가, 증가 나오니까는 양은 어쨌든 무조건 증가합니다. 크게 비교를 할 필요가 없죠. 근데 폭이 같다면 가격은 불변하고 양은 증가한다. 맞아요. 양은 증가한다. 맞는 질문이죠. 제가 늘 말씀드리죠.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때 폭이 같다면 불변하는 것은 가격은요, 불변한다고요. 따라 하셔야 돼요. 증가, 증가, 감소, 감소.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때 폭이 같다면 가격은 불변합니다. 아시겠죠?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7번입니다. 수요의 증가폭과 공급의 감소폭이 같다면 나왔어요. 어우, 이것도 6번과 7번의 차이를 두고 계산하시면 되겠죠. 증가, 우, 감소, 좌니까요. 증가로 우측으로 갔고 감소로 좌측으로 왔는데 폭이 같대요. 맞아요? 그러면 무엇이 불변이에요? 양이 불변하겠죠. 가격은요, 교수님, 수요 증가했으니까 인기 있다 없다? 인기 있는데 공급이 감소했다. 물량이 있다 없다? 물량이 없어요. 인기도 있는데 물량도 없어요. 가격이 당연히 오르겠지. 그 뜻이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드렸죠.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폭이 같다면요, 무엇이 불변? 양이 불변한다라는 거 체크해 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왜 자꾸 증가 우 감소좌를 하냐면요. 증가해서 양이 우측으로 갔다고요. 근데 감소해서 양이 좌측으로 왔는데 폭이 똑같잖아. 그래서 우측으로 두 칸 가고요. 좌측으로 두 칸 왔대요. 그럼 양은요, 불변하게 되겠지. 그거를 말하고 싶어서 제가 자꾸 증가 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증가 감소에 대해서 정확한 개념을 잡으시라고 제가 자꾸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6번과 7번의 차이와 연계를 잘 구분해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8번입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1보다 작대요. 1보다 작다 체크하시고요. 뭐요? 비탄력적. 보지 말고요. 비탄력적일 때 뭐가 유리해요? 고가 전략이 유리하죠. 무슨 측면에서요? 총 수입이 증가한다는 측면에서 고가 전략이 유리하죠. 뒤에 읽어보시죠. 임대료 상승했어요. 고가 전략. 오케이, 맞아요. 총 수입은 감소한다. 아니, 총 수입은 뭐? 증가한다. 이렇게 푸시면 되죠. 아시겠죠? 8번. 그래서 비탄력적일 때는요, 고가 전략이 유리하고 탄력적일 때는요, 저가 전략이 유리하다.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9번 문제 한번 보시죠. 부동산 경기의 순환 국면 중 매도자 중시에서 매수자 중시로 전환되는 시장은요, 후퇴 시장이다. 맞아요. 후퇴 시장이다. 맞는 지문이네요. 자, 경기가 여러분 안 좋아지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요, 누가 중요해요? 사는 사람이 중요하잖아. 맞죠? 파는 사람은 빨리 팔고 싶고 매수자가 더 적어지겠죠. 그래서 매수자로 중요하게 바뀌는 시장은요, 경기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는 후퇴 시장인 거예요. 10번 할당 효율적 시장은 초과이윤이 존재하지 않는 시장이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질문이죠. 할당 효율적 시장은 뭐예요? 초과이윤이 있다 없다? 초과이윤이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원의 배분이 다 잘 이루어져 있어서 누구도 초과이윤을 얻을 수가 없다. 그게 할당 효율적 시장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11번입니다. 부동산 거래에 정보 비용이 수반되는 것은요, 시장이 할당 효율적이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시장이 뭐요? 불완전하기 때문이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정보 비용이 왜 수반돼요? 시장이 불완전하기 때문이고요. 할당 효율적이지 못한 거는요, 투기나 초과 비용을 발생시킨다고요. 초과 이윤을 발생시킨다는 거겠죠. 그래서 정보 비용은 왜 발생합니까? 교수님? 이라고 물어보시면요, 시장이 불완전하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됐죠? 12번입니다. 저소득층 주거지역에서 주택 보수를 통한 가치 상승분이 보수 비용보다 크다면 나왔어요. 크다면 체크하시고 두 개 비교해서 뭐요? 계량 비용과 맞죠? 가치 상승분 중 뭐가 커요? 가치 상승분이 더 크죠? 가치 상승분이 크죠? 투자해요, 안 해요? 투자하게 되겠네요. 투자한다. 무슨 약화? 상향 여과. 요거 정리하시면요, 가치 상승분이 크니까 투자하고요. 투자하니까 상향여과 발생하게 되겠네요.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12번까지 풀어보았는데요. 제가 연계성 있고 그 연계성 속에서 차이가 있는 지문들 다 비교 정리해 드린 게 이번 OX 지문 특강, 지문의 특징이었어요. 그 특징들 잘 잡아내시고요. 자칫 함정에 빠질 수 있는 부분들 잘 고려하셔서요. 여러분들의 수험생활 할 때 그리고 여러분 점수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